안녕하십니까? 성문교회 이기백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읽는 민수기 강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깊어가는 가을 속에 있습니다. 계절이 깊어가듯 우리들의 영성도, 우리들의 믿음도, 우리들의 신앙도 더욱더, 우리의 사랑도 더욱더 깊어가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 마음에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지혜, 그 믿음도 더욱더 깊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에 오늘 말씀을 받사오니 말씀을 듣고 깨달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온전히 주님께 믿고 맡겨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민수기 25장부터 할 텐데요. 우리가 전주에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를 3주에 걸쳐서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그만큼 여러분, 이 많은 성경의 지면을 할애하면서까지 하나님이 이 말씀을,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유는 그만큼 우리의 믿음 생활, 신앙 생활을 우리가 그만큼 이 이야기가 믿음 생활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그러한 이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발락과 발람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발락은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뜻으로 하나님의 뜻을 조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은 아니겠지만 많은 숫자 성도들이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내 기도만, 내 뜻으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안 되면 시험에 들고 하는 그러한 신앙인들. 바로 그런 유가 바로 이 발락과 같은 그러한 신앙들이죠. 두 번째는 발람이죠. 발람은 이 왕인 발락과 또 하나님 사이에서 우왕좌왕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마 성도들 중에는 제일 많은 저는 숫자가 바로 이런 류의 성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세상의 질서, 세상의 뜻에 뜻도 저버리지 못하고 또 하나님도 살아계심으로 하나님 뜻도 저버리지 못하고, 그러나 두 뜻 다 행하지 못하는, 그냥 우왕좌왕하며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우왕좌왕하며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인지 그냥 믿지 않는 사람인지 잘 구분이 되지 않는 사람들. 그게 바로 발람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발람이 타고 왔던 나귀가 나오죠. 나귀는 짐승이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그 나귀가 말을 하고 발람이 채찍으로 때리고 지팡이로 때려도 거기에 굴하지 않고 도저히 이 길은 갈 수 없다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그 나귀의 모습. 고난과 고통이 밀려와도 세상에 굴하지 않고 영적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 여러분, 제가 볼 땐 많지 않습니다. 많지 않지만 여러분, 있습니다. 그들의 최후가 순교일지라도 죽음일지라도 그 길을 달게 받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사람들. 그 길이 가시밭길이라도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하나님의 심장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는 것이죠. 발락, 발람, 이 나귀 새끼를 보면서 여러분 하나의 이야기로만 보지 마시고 나는 어디에 속해 있는 성도인가? 바로 이것을 우리가 그 이야기를 통해 깨달아야, 그것이 하나님이 이야기를 성경에 써놓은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25장부터 있는데요. 이 25장에는 바로 이 브올에서 생긴 이 싯딤이라는 곳에 이 바알브올의 우상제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여함으로 생겼던 그러한 비극적 심판의 이야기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25장 1절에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음행은 바로 성교를 맺는 것인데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히 어떠한 그 남자와 여성 사이에 어떠한 어떤 성교를 맺는 이야기가 아니고 이것은 우상에게 제사 지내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3절 보니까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그랬습니다. 이 바알브올이 바로 이 여자 사제들이 제사 지내는 우상인 바알에게 제사 지내는 제사 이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 고대 근동 지역에는요, 여성 사제들이 제사 지내는, 제사를 인도하는, 집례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왜 그러냐? 신은 남자입니다. 신은 남자이기 때문에 여성의 사제가 제사를 지냄으로 남성의 신과 여성이 성교를 맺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성교를 맺음으로 이 땅에 비를 내리고 곡식이 자라나게 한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근데 여러분, 신은 실체가 없죠. 실체가 없으니까 그 제사에 초대되어 온 남성들과 그 제사를 집례하는 여성 사제들이 여러분 거기서 성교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걸 하나님이 볼 때는 음행을 행하는 그런 가증한 일로 여겼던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가나안으로 들어가는데 이 요단 동편의 이 지역에서 내려오는 이 우상에게 제사 지내는 이 음행과 이 하는 모습을 보고 이제 다 됐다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추잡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보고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여러분, 그 심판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가슴이 얼마나 아프셨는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바로 4절이죠. 이 사건을 어떻게 처리하시는가? 25장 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어떻게 해요? 목매어 달라. 교수형입니다. 이 음행을 하는 이 제사에 참여한 사람뿐만 아니고 그 종족들의 우두머리 지도자들, 니네 나와. 니네 어떻게 백성들을 가르치고 어떻게 백성들에게 교훈을 줬길래 이 이방 땅에 들어서자마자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지난 40년 동안 하나님께 배우고 익히고 깨닫고 한 모든 일들이 물거품이 되어가는 이 모습 속에 이 지도자들은 다 목이 매달려 죽고 말죠. 그리고 전염병을 둬서 거기에 가담한 자들 모두도 죽임을 당하고 백성들도 이 심판을 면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전염병도 하나님이 내리시는데 9절 보니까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몇 명이에요? 24,000명이 몰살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런 비극적인 일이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이런 일이 있었고요. 오늘 볼 말씀은 26장입니다. 26장.
26장인데요. 26장은 먼저 1절과 2절 보겠습니다. 염병 후에, 여러분 방금 염병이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죠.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여러분 이제 아론은 죽었으니까 누구에게 말씀하십니까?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절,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아, 여러분 어디서 본 내용이죠? 우리가 민수기 처음 공부할 때 백성들의 숫자를 세는 이야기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민수기라는 제목 자체가 백성민자, 셀 숫자, 기록할 기자입니다. 백성들의 숫자를 세서 기록해 놓았다. 그래서 민수기고 영어 제목은 The Numbers입니다. 바로 이렇듯 백성들의 숫자를 세는 게 민수기의 주요한 기록 목적인데요. 이유는 뭡니까? 여러분, 이 백성의 숫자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상징합니다. 은혜와 축복. 그래서 인구 숫자를 셌죠. 자, 첫 번째 인구조사의 총 숫자는 60만 3,550명이었어요. 603550. 남자들만 이 숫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노인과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합하면 추정, 막 학자들이 추정하는데 약 200만 명으로 추정을 하죠. 자, 이 인구가 40년 동안 광야를 때론 방황하고 하나님의 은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갔어요. 자, 이제 이 두 번째 인구조사는 이제 가나안에 들어갈 사람들의 인구 숫자입니다. 첫 번째 인구가 광야 1세대의 인구조사였다면 이 두 번째 인구조사는 광야 몇 세대? 2세대들입니다. 이 2세대들의 이 숫자는 몇 명일까? 자, 이제 쭉 각 지파별로 루벤 지파는 몇 명, 시므온 지파는 몇 명, 유다 지파는 몇 명 쭉 나옵니다. 여러분 다 보지 않겠어요. 다 보지 않고 제가 숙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이 26장은 숙제를 내드릴 텐데 무슨 숙제냐면 민수기 1장 2장에 나와 있는 첫 번째 인구조사를 공책에 쭉 기록해 두세요. 루벤은 몇 명, 뭐 시므온 지파는 몇 명, 쭉 첫 번째 인구조사를 쭉 쓰고 그 옆에다가 민수기 26장에 나오는 두 번째 인구조사를 쭉 써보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비교가 되겠죠. 어느 지파는 인구가 늘었고 어느 지파는 인구가 줄어든 그러한 일들이 있을 겁니다. 자, 아까 제가 다 보지 않고 여러분 숙제로 꼭 공책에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다 보지 않고 제가 몇 지파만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루벤 지파입니다. 5절에 루벤 지파. 이 루벤 지파는 7절에 43,730명인데요. 이 루벤 지파의 이 인구를 계수한 거에 특이한 점은 뭐냐면 인구 숫자가 아니고 그 밑에 나오는 9절부터 11절입니다. 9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 그리고 그 이야기가 이제 10절, 11절에 나오죠. 자, 무슨 얘기입니까? 루벤, 지금 인구 숫자 세는 건데 이 루벤 지파는 몇 명인가 숫자만 적어 놓으면 되는데 하나님이 요 세 줄을 딱, 세 절을 딱 집어넣으셨어요. 무슨 이야기냐? 여러분 고라의 반역 사건 아시죠? 예, 고라가 이 루벤 지파 사람을 꼬셔가지고 야, 모세와 아론만 잘났냐? 우리도 잘났다. 우리도 지도자 좀 해보자 라고 당을 짓고 반역을 일으킨, 여러분 그 사건 아실 겁니다. 그 사건으로 하나님이 노하셨어요. 이건 단순히 죄가 아니고 반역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왜? 하나님이 세운 리더십이야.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웠어. 그런데 거기에 반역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반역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 가담자뿐만 아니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향로들을, 가담한 자는 향로들을 가져오라 그래가지고 그 향로에 불이 붙어서 또 땅이 꺼져서 땅속으로 들어가고 불타 죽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각 지파별로 나무 지팡이 가져오라 그러죠. 나무 지팡이는 죽은 거죠. 그런데 이 지팡이 중에 싹이 나는 지팡이가 있다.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세운 기름 부은 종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누구 지팡이에 싹이 났어요? 아론의 지팡이에서. 그래서 아론의 싹난 지팡이는 법궤에 모셔져서 늘 하나님께 순종하는 의미를 깨달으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죠. 자, 그 사건을 여기 집어넣었어요. 인구 숫자 세는데 관계없는 건데 그만큼 여러분 이 얘기죠. 루벤 지파 내가 계수해 보니까 몇 명 몇 명이야. 그런데 루벤 지파 한 가지 니네들이 잊어버리면 안 될 게 있어. 니네들 광야에서 어떤 일 벌였었어? 고라의 자손들과 함께 하나님께 반역한 일이 있었잖아. 그거 잊지 말고 늘 깨달으며 더 겸손히, 다른 지파보다 더 겸손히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야 돼 라는 의미를 바로 루벤 지파 인구 숫자 셀 때 집어넣는 거죠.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시므온 지파는 특이한 거는 12절을 시므온 자손이죠. 이 시므온 지파의 인구 숫자가 14절에 나옵니다. 이 몇 명이냐면 22,200명인데 이들의 첫 번째 인구 숫자는 몇 명이냐면 59,300명이었어요. 근데 두 번째 셀 때는 몇 명이라고요? 22,200명. 여러분, 이 12지파 중에 제일 많이 줄었습니다. 숫자가. 그만큼 뭘까요? 하나님께 심판받고 거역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줄기가 옅어졌다는 거죠. 그리고 제일 많이 늘어난 지파는 여러분 29절에 므낫세 지파입니다. 므낫세 지파가 첫 번째 인구조사 때는 32,200명이었는데 34절 보니까 므낫세 지파는 몇 명이었냐면 52,700명. 3만여 명에서 5만여 명으로 늘어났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엄청나게 이 므낫세 지파를 하나님이 축복하신 거죠. 자, 그래서 총 숫자는 26장 51절입니다. 51절. 몇 명입니까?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에요. 여러분, 아까 제가 첫 번째 인구조사의 총 숫자가 몇 명이라고 했어요? 603550, 60만 3550명. 근데 두 번째 인구조사는 60만 1730명입니다. 여러분, 뭘까요? 여러분, 많이 줄지 않았어요. 60만 3천여 명에서 60만 1000여 명, 2천여 명 좀 준 거예요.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역하고 심판받고 불에 타 죽고 뭐 병으로도 죽고 전염병 죽고 다 죽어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끊임없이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이 숫자 하나에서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인구조사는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바로 64절, 65절입니다. 민수기 26장 64절, 65절. 우리 지금 시청하는 여러분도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민수기 26장 64절 65절입니다. 시작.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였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자, 64절은 뭐냐면 광야에서 숫자 센 그게 첫 번째 인구조사. 그때 센 사람은 두 번째 인구조사 때 있다 없다? 없다. 누구만 빼고? 갈렙과 여호수아만 빼고. 여러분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 모티브가 된 사건이 뭐였어요? 정탐 사건이었죠. 각 지파의 대표자 12명이 세상의 두려움에 굴복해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비전을 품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세상의 권력과 세상의 힘에 굴복해버리는 이 자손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너희들은 글렀어. 애굽에서 나온 이 1세대들은 노예 근성에 찌들어 있고 이집트에서부터 봐왔던, 어릴 때부터 봤던 그 우상 섬기는 것에 찌들어져 있고 세상의 질서에 찌들어 있고 힘과 권력의 그 약육강식의 그 모습에 찌들어져 있는 너희들은 안 돼. 못 들어가. 새로운 새하늘 새 땅에 못 들어가. 여러분, 그러나 이 두 번째 인구조사가 의미하는 영적 의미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무슨 얘기죠? 우리도 못 들어가는, 우리도 세상에 찌들 대로 찌들어, 세상의 질서에만 그냥 끌려가는 그러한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들이었지만 누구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분이 우리 대신에 속죄제물이 되심으로 우리도 이 광야에서 첫 번째 인구조사에만 들고 이 광야에서 그냥 죽어갈 인생이었지만 도저히 저 가나안 저 새하늘 새 땅으로 들어갈 수 없는 존재들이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두 번째 인구조사에 들어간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잘한 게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전적인 은혜요 사랑 때문에 그 은혜와 사랑에 우리는 빚진 자들입니다. 저와 여러분, 그러므로 더더욱더 우리가 삶 속에 더욱더 겸손하게 더 순종함으로 첫 번째 인구조사 때 계수된 사람들처럼 내 욕망, 내 이기심으로 하나님을 배역하지 말고 불순종의 삶을 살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이 두 번째 인구조사, 가나안에 들어갈 이 두 번째 인구조사에 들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더 겸손히 우리가 순종하며 알곡이 되는 신앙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같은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